이번 종목 뉴스 스크랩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뭐 갖고 올까 말까 고민을 좀 많이 했던 뉴스인데, 네, 또 한번 볼게요. 또 이런 쪽도 보긴 해야 되니까. 자, 출근, 결혼식 등이 잇따라 재개되면서 남성 정장 판매가 다시 늘어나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자, 지난해 남성 정장 시장 규모가 4조 5,028억 원으로 추산되면서 전년 동기 대비해서 16%가 넘는 성장률을 보였습니다. 사실 이게 성장하는 사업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두 자릿수가 나온 것은 굉장한 이슈라고 좀 볼 수 있겠고요. 자, 그래서 일단은 회사들을 좀 알아보면 LF, 르카프죠. 르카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 대표적인 남성복 브랜드 마이스트로의 프리미엄 라인인 알베로가 있고요. 지난 동기 대비해서 50%나 상승했다고 합니다. 자, 프리미엄 선호 현상에 호재를 맞고 있습니다. 이것은 가전뿐만 아니라 의류에서도 나타나는 그런 기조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탈리아 최고급 원단을 수급을 해가지고요, 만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삼성물산 중에서 패션 부분도 있죠. 갤럭시 수트인데요. 지난해 9월부터 12월까지 4분기죠. 4분기 매출이 20% 이상 증가를 했습니다. 특히 이 로가디스도 30% 넘게 올라갔고, 그 다음에 꾸띄르 같은 경우도 70% 이상 신장률을 보이면서 호조를 보였습니다. 굉장합니다. 네, 가장 효자 노릇을 하고 있는 것은 이탈리아 최고 원단인 피아첸차의 소재를 사용한 수트로 소비자의 선택을 많이 받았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로가디스 같은 경우에는 고객들에게 맞춤으로 좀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난 동기 대비해서 4배 이상이나 성장하는 모습을 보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다음 코오롱 Fnc 같은 경우에는 캠브리지 멤버스라는 것이 114%가 성장을 했고요. 세계적으로 가장 오래된 정장 브랜드인 브룩스 브라더스도 CJ 온스타일의 이것도 인기고, CJ 온스타일에서 6분 만에 준비된 물량 733장을 완판시키면서 1억 9천만 원대의 주문 금액을 기록했습니다. 자, 이렇듯 남성품의 인기가 이례적입니다. 쇼핑몰 자체에서도. 왜냐하면 쇼핑은 조금 뭐 고전적인 말씀일 수도 있겠지만은 여성이 훨씬 더 많이 보는 채널이기 때문에 이 남성이 이 브랜드가 됐다. 물론 이 같이 사시는 이제 부인분들께서, 와이프께서 보다가 사실 수도 있겠죠. 남성분들이 사는 것보다. 하지만 이제 남성들도 이제 그 뭐 MZ세대들은 알아서 구매를 할 거고, 이제 40, 50대 분들, 특히 30대 같은 경우에서도 뭐 주식이나 이런 걸 하시면서 굉장히 플랫폼을 많이 겪게 됐고, 또 스마트폰을 사용을 많이 하시면서 어플로 충분히 쉽게 쉽게 로그인하고 결제 시스템을 진행할 수 있거든요. 그렇다 보니 홈쇼핑에서도 핸드폰으로 그 해당 방송을 보면서 매수할 수 있다, <laughs> 네, 구매를 할 수 있다라는 점, 네, 그 부분에 있어서 좀 올라가지 않았나 싶고, 최근에 뭐 2년 동안 이제 그 코로나를 겪으면서 옷을 사실은 살 일도 없었고, 갈 일도 없었기 때문에 좀 방치를 해뒀다가 오랜만에 그런 것들을 다시 가려고 하고, 혹은 뭐 다시 입어봤더니 뭐 사이즈가 안 맞거나, 예, 그죠? 뭐 확진자 뭐 이런 것들 뭐 되게 많았기 때문에, 그래서 그 부분에서 있어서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 수요가 많이 발생을 했고, 그 수요에 대해서 기업들이 적절하게 대응한 결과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첫 번째 기업의 차트고요. 여기도 네, 지금 코로나가 아니라 최근에 급락 사태에 이어서 차트가 대부분 비슷합니다. 대부분 비슷하고 주봉상으로도 약간 무너져 있는 상황 아직은. 예, 근데 월봉상으로는 굉장히 고점 대비해서 이미 사업 자체가 굉장히 하향세로 들어갔었었고, 그다음에 코로나 이후에 주가가 이제 지수가 급반등하면서 같이 반등한 상황인 거고, 네, 그다음에 오히려 좀 하락을 했습니다. 하락을 했고, 물론 이때 나왔을 때 실적이 뒷받침이 되어줬겠죠. 그래서 올라온 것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는 이제 뭐 실적 이슈는 뭐 다 알겠고, 그런데 이제 뭐 좀 더 회사에 대해서 좀 더 원한다 요런 게 있을 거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충족을 못 시켜줬기 때문에 3분기 4분기에 떨어졌다고 보고, 올해 1분기 역시나 저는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아직 그 패션 쪽에서는 다시 약간 reopening, 이게 애매한 거죠. 코로나를 풀었다가 조였다가 풀었다가 조였다 하기 때문에 시장에서도 아 이걸 사야 돼 말아야 돼 사야 돼 말아야 돼 약간 이런 기조가 좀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약간은 좀 애매한 위치에 좀 있다. 그러면 재무라도 확실하게 봐야 되는데, 재무 같은 경우에는 3분기는 당연히 마이너스였다가 플러스로 전환되면서 상승을 크게 했고, 4분기에서도 소폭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는 있습니다만, 이때 2분기에 이제 고점을 찍고 약간 좀 퐁당퐁당, 예, 좀 되는 경향은 좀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예상보다는 실적이 조금 하회해서 나올 수 있겠다. 4분기 때 실적이 좋지 않다면, 그리고 오히려 당기 순이익은 잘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근사치 정도? 예, 근사치 정도? 예, 그렇게 본다면은 매출액은 올라갔다가 떨어져 다시 올라오고, 영업이익도 영업이익 반대로 떨어졌다가 이번에 반등하고, 떨어졌다가 반등하고 요런 거기 때문에 조금 애매하죠. 그래도 그러면 이제 믿을 거는 이제 PER인데, PER이 작년에가 좀 높았기 때문에 작년 PER이 좀 높아서 작년 걸 잠깐 보시면 작년 2021년도죠. 요때기 때문에 당연히 요때에 비해서는 거의 지금 연초에서 대비해서 얼마 올라가지 않았기 때문에 요 올라간 게 22배라고 본다면, 그죠? 24배, 그럼 지금 6배 차이 나는 거잖아요. 여기서 요만큼 보다도 훨씬 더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보입니다.
자, 다음 기업 보시고요. 다음 기업도 여기 근데 반등을 좀 세게 하진 못했습니다. 네, 그다음에 바로 월봉 갖고 왔습니다. 아, 이 주봉이군요. 네, 월봉 갖고 왔습니다. 삼성물산이고요. 이 주봉 월봉 갖고 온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 삼성물산은 이제 패션 회사는 아니고 패션 부분이 있는 이제 지주회사의 격에 있는 회사이다 보니까 이거 말고도 건설, 뭐 태양광 쪽, 그 다음에 또 뭐 지분법에 의한 그런 것도 사실 엮여 있기 때문에 그 삼성물산은 우선 뉴스에 나와 있기 때문에 한번 갖고 와 봤습니다. 네, 그래도 미리 코멘트 한번 해드리면 주봉상으로 봤을 때도 저점 상태는 맞고요. 월봉상으로 봤을 때도 지금 굉장히 낮은 주가 상태를 띠고 있는 건 맞습니다. 네, 거의 코로나 주가로 거의 돌아갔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고, 위에 이제 upside가 좀 많이 남았다. 예. 그리고 배당도 굉장히 많이 줬기 때문에 또 그 삼성 지분법은 2년 정도 유예가 가능하기 때문에 올해와 작년과 그다음에 올해 배당이 더 크게 비중이 높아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재무표는 사실 뭐 볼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자, 다음 기업을 그럼 보시겠습니다. 다음 기업 같은 경우에도 아무래도 기업을 포함하고 있는 회사를 제가 갖고 왔는데 코오롱 인더입니다. 코오롱 인더 같은 경우는 수소에도 좀 관련이 있는 회사이고, 코오롱 이제 인더의 안에 있는 그 Fnc 회사입니다. 그 사실은 이 주가가 올라간 거는 이제 패션 때문에 올라간 건 아니고, 다른 이제 수소에 대한 분리막 요런 것들, 그 다음에 아라미드 섬유 요런 것 때문에 올라간 것이기 때문에 그 실적 부분들이 조금 몸이 좀 약해지면서 내려온 거고, 그래서 패션 부분이 많이 사실은 좀 작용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번 뉴스에 가장 적합한 회사는 LF밖에 없고요. 사실은 그렇게 되면 좀 더 기다려 봐야 되지 않나 싶고, 오히려 이런 걸 했을 때, 아, 이걸 가지고 있었던 이런 회사를 하고 있는 게 또 삼성물산인데 삼성물산 이런 것들을 하고 있었구나. 또 코오롱 FNC가 있는데 코오롱 Fnc 같은 경우에는 코오롱 인더에서 갖고 있구나. 그래서 코오롱 인더는 주가 이랬고 어떻게 왜 상승했고 왜 하락했고 이런 것들을 추가적으로 공부하시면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나머지 기업들은 이렇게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릴게요.